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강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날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부하에게 명령을 내리기를 남자아이면 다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십브라와 부아가 하나님이 두려워서 아이를 살렸습니다. 그 왕이 왜 아이를 죽이라는데 살렸느냐 하고 호통을 치니까 이 산파들이 하는 말이 히브리 여자들은 힘이 좋아서 우리가 오기 전에 이미 아이를 낳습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에게 복을 주어서 번성케 하고 흥왕케 했다 하고 했습니다. 아들이면 죽이라는 것입니다. 왕의 명령이 아들이라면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들을 죽이라는 말은 새로 왕이 이 타국민이 세력을 얻어서 그래서 세가 커지면은 다루기도 힘들고 또 반역해서 자기를 대항할 것 같아가지고 두려워서 남자아이는 죽이라 하고 말한 것입니다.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다루기 힘들면은 그거를 약화시키는 데 힘을 씁니다. 팔십 년도에 엄청나게 교회가 부흥됐습니다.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이 교세가 커지면은 다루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교회 목사들은 뭐 정치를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소리를 지르고 하니까 그게, 그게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회에 헌금이 많다고 헌금 종류가 많다고 그냥 막 방송에서 막 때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교회가 움찔하면서 아, 그 뭐라고 그럴까요? 그 부흥이 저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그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그렇게 어? 교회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참 그 사회에 이바지하면서 잘 되길 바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 했더니만 하는 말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뭐 세가 커지면은 다루기가 힘드니까 그렇게 자꾸 잘게 쪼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천주교는 저 교황청에서 그 오다를 내리면서 어, 서가기 때문에 걔들은 건드리질 못해요. 근데 이 신교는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나라에서 잘 건드립니다. 그 새 왕이 타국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세가 커지니까 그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이라고 했습니다. 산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죽일 수가 없었어요. 살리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 산파 십브라와 부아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왕의 말을 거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왕의 말을, 말을 거역하면은 죽느냐? 아닙니다. 살아요. 더욱 복을 받고 번성케 되고 흥왕케 된다 그랬습니다. 내 말이 아니고 오늘 <laughs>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니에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어 보낸 것을 죽인다는 것은 그것은 있을 수가 없지요. 만약에 그 남자아이를 죽이고 죽이고 죽이면은 이스라엘은 약해지고 약해지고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 투트모스 왕이라면은 그 투트모스가 이스라엘을 약하게 해서 감히 자기를 대적하지 못하게 하고 또한 자기 자신의 권력을 끝까지 보존하기 위해서 이 왕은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왕이 남자아이를 죽이려고 했지만은 산파들은 남자아이를 살린지라, 살렸다는 것입니다. 새 왕의 말을 거역했습니다. 이 산파들은 생명의 존엄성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명의 존엄성을 알아야 됩니다. 낙태해도 안 되고 살인해도 안 되고 자살해도 안 되고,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아이들을, 사내 아이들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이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데 부아와 십브라가 그를 죽였다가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남자아이들을 살리려고 그 산파 마음에 두려움을 준 거예요. 하나님은 이 두려움이라는 것을 주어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이루는 것을 봅니다. 산파에게 두려움을 줘서 아이를 죽이지 않게 하고, 적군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적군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해요. 여호사밧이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 이후에 인근 사람들에게, 나라애들에게 두려움을 줘가지고 감히 여호사밧을 치지 못하게 하고 다윗을 치지 못하게 하고, 그 두려움을 줘가지고 감히 넘보지 못하게 했어요. 유다 사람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움을 줘가지고 늘 도망다니고 숨어다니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두려움을 주셔가지고 적을 막기도 하고 죄진 사람을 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강해지는 것은 바로 남자아이들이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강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남자아이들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용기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자신감이 있습니다. 남자들은요, 남자들은 어떤 경기를 할 때도 한 십 퍼센트만 승산이 있으면 싸우는 거예요.
여자들은 그렇게 가면 못해. 남자는 십 분만 있으면 그냥 한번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대단해요. 참 남자들은 굉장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자들을 살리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알듯이 모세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왕궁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강해졌습니다. 지식이 강해지고 무술이 강해지고 신앙이 강해지고 그리고 그가 나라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게 되었단 말입니다. 이 남자들은 힘입니다. 남자들은요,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신행교회에 필요한 기관은 남전도입니다. 할렐루야. 남전도예요. 여전도에 아무리 있어도 소용없어요. <laughs> 남전도회가 있어야 돼, 남전도회가. 여자는 용기도 없고 남자들은 용기가 있어. 여자들은 뭐, 뭐 약하고 남자들은 힘이 좋아요. 김구만 권사님은 힘이 좋지만. <laughs> 교회가 사는 길은 남전도회가 성장해야 된단 말이에요. 남전도회가 있어야 교회가 살아갑니다. 남전도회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부흥, 교회가 부흥되는 길은 남전도회가 잘 되는 길입니다. 남전도회가 잘 되는. 여러분, 남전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든든히 서가려면 남전도회가 든든히 서가야 됩니다. 교회가 규모가 있고 무게가 있으려면은 남전도회가 힘있게 성장해야 교회가 무게가 있고 교회가 또한 아, 뭐라 그럴까요? 이, 이, 그 규모가 있게 되고 또 조직이 제대로 잘 쌓여지고 그리 하는 것입니다. 신행교회 남전도회요, 일어서라. 네. 일어서야 돼. 여자들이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야단이라고 봐요. 남자들 한 번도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없어요. 여자는 대회 때도 왔다 갔다 하고 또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참 잘해. 우리 남전도에 죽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살아나도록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죽은 영혼은 뭐 어떤 영혼이야? 교회 안 나오는 영혼은 다 죽은 영혼이에요. 기도해야 됩니다.
잠자는 영혼이 있어요. 잠자는 영혼. 잠자는 영혼은 가끔 나오는 영혼이에요. 오늘 남전도회 어? 헌신 예배면 다들 나와야 되는데, 에? 잠자는 영혼을 살려야 돼. 깨워야 된단 말입니다. 깨우는 거 쉬워요. 흔들면 돼요. 아무리 잠이 들어도요, 막 흔들어 깨우면 깨워지. 여러분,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 자꾸 나오라고 전화하고 기도하고 찾아가고 그러면요, 다 나와요. 근데 그걸 안 하니까 그렇지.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전도회가 깨어나야 교회가 깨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남, 남자들을 살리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십브라와 보, 저, 누가 부하도 남자들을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남자들이 살아야 나라가 되고 교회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행교회도 남전도가 살아야 됩니다. 약한 남자들이 참으로 힘을 받아야 돼요. 남자가 약하면요, 그거는 남자가 아니지요. 남자는요, 힘이 있어야 됩니다. 대가 있어야 됩니다. 남자들은요, 참으로 강해야 됩니다. 남자가 여성스러운 것은 별로예요. 남자는 남자다워야 돼요. 남자다워야 돼요. 우리 교회는 여자들도 남성스러운 사람이 많은데 그거 좋은 거예요. <laughs> 좋은 거예요. <laughs> 그거 좋은 거예요. 여러분, 남자들은요, 약하면 안 됩니다. 강해야 됩니다. 첫째, 신앙이 강해야 되고, 둘째, 시적 정신이 강해야 되고요. 여호수아는요, 강한 사람이었지만은 모세가 죽으니까 약해가지고 엎드렸으니까 하나님이 일어나라, 강하라, 담대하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했어요. 강해야 돼. 그래야 남자답지요. 그래야 멋있지요. 그래야 우리가 신뢰를 하고 맡길 수가 있지요. 우리 남전도회 회장님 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강해야 돼요. 강해야 돼요. 힘이 있어야 됩니다. 힘이 있어야, 그래야 교회를 이끌고 나가지요. 교회를 짊어지고 나가지요. 여러분요, 교회를 이끌고 나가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쌍두 맞춰서 두 사람만 열심히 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
희수형도 오라 그래요. <laughs> 어? 우리 한국에서 그 사람도 오라고 얘기하고 자꾸 얘기해야 돼요. 그래도 뭐 그래도 그 사람은 살아 있어가지고 뭐죠? 송구영신부터 나오는 거 봐요. <laughs> 여러분요, 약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는 강한 남전도 회원이 둘이 있어가지고 아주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 우리 남전도를 살려주옵소서. 영적으로 살려주옵소서. 물질적으로 살려주옵소서. 교회적으로 살려주옵소서. 남전도가 흥왕하게 해주옵소서. 남전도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요, 교회도 여러분의 가정도 그 나라도 그렇고 전부 다가 남전도회가 잘 돼요. 남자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잘 되면은 그 왕이 자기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남자를 죽이라. 하나님께서는 남자를 살리라고. 십브라와 보아도, 부아도 역시 남자를 살리고, 남자가 살아야 여러분이요, 나라도 잘 되고 교회도 잘 되고 가정도 잘 되는 거예요. 가정도 남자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들에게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강해야 됩니다. 우리 신행교회 남전도 회원 여러분들, 참으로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힘은 쓸수록 힘이 써져요. 믿음은 쓸수록 믿음이 생겨요. 지혜는 쓸수록 지혜가 생겨요. 공부만 할수록 공부가 잘 돼요. 일을 하면 할수록 일에 요령이 생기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면 할수록 늘어요. 운동도 하면 할수록 늘고요. 모든 것이 하면 느는 거예요. 우리 남자 여러분들 참으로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짊어지고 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죽은 영혼을 살리시고 하나님이 다 살려줄 수 있습니다. 잠자는 영혼을 깨우시고 약한 영혼들에게 힘을 불어넣어주시고 강한 우리 남전도 회원들은 헌신하고 그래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도록 힘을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전도를 살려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여전도 회원들 기도하시고, 십브라와 부아가 남자들을 살리는 것처럼 우리 여전도 회원 여러분들이요, 남전도를 좀 살려주시길 바랍니다. 왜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남자들, 남자들은 참으로 힘을 쓰고 용기를 내서 교회를 짊어지고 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십자가 짊어지고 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남자들 헌신에 헌신을, 봉사에 봉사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